오늘의 사건 사고입니다. 부산 기장군 삼각산에서 발생한 화재가 무려 이틀 만에 진압됐습니다. 어제 오후 9시 50분쯤 기장군 장안읍 덕선리 삼각산 정상 부근에서 불이 나 인근 사찰 관계자가 119로 신고했습니다. 경찰과 소방대가 신고를 받고 출동했을 때는 이미 삼각산 7, 8부 능선을 중심으로 약 1km에 달하는 불띠가 형성돼 있었습니다. 소방당국은 경찰 및 군청 직원 등 2천여 명과 소방헬기 및 산림청 헬기 16대를 동원해 화재 진압에 나섰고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 인근의 암자 2곳을 대피시켰습니다. 2일 오후 1시 현재 약 70% 정도 진화됐으나 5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임야가 모두 불에 탔습니다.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불길이 잡히는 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할 예정입니다. 아시아뉴스통신 장서윤입니다.